안녕하세요. 서경파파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집달 탱크맨입니다.
자, 오늘은 월요일이고 칼럼 설명을 좀 드릴 건데, 오늘 설명드릴 칼럼은 도봉구, 노원구, 중랑구 동북권 아파트 재건축의 신호탄을 쏘다라는 칼럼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은 조회수가 7682회나 됐고 2020년 4월 23일 날 쓴 칼럼입니다. 이게 왜 특별히 조회수가 많을지 한번 보시면 되는데, 택지개발지구 관련해서 종상향 관련된 그런 소식이 나왔고, 그래서 아마도 우리 지역이 택지개발지구인지 문의를 하느냐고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쭉 내려보면은 댓글도 많이 달렸죠. 그래서 그만큼 관심이 많았던 그런 칼럼입니다.
네, 이 칼럼이 조회수가 7,000회를 넘었고, 그리고 지난 4월에 썼는데 간간히 좀 댓글 다시는 분들이 또 계세요. 성지가 됐다고. <laughs> 네, 아직 진짜 100% 현실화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중요한 거는 이 택지개발지구 플러스 역세권 이 칼럼을 쓸 당시에 정책적으로 앞으로 많이 지원을 해주겠다라는 게 그런 시그널이 좀 있었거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서울에서 택지개발지구이면서 역세권이면 나중에 재건축할 시에 준주거지역으로 종상향 해주겠다는 그런 소식이었고, 대신 조건이 있어요. 늘어나는 용적률만큼 그 용적률의 절반을 임대로 채워넣어야 준주거로 종상향이 된다. 어쨌든 그런 내용이고, 이 사진 보면은 그 신내 7단지 진로 아파트가 보이죠. 자, 서울의 택지개발 지구가 몇 개 안 돼요. 전부 다 서울 외곽 지역에 있습니다. 그래서 강서구 화곡동이나 가양동 쪽에 있는 곳, 그리고 중랑구 신내동, 그리고 강북구 번동, 그리고 노원구 월계동, 공릉동 일부 지역, 하계동, 중계동, 상계동, 도봉구 도봉동도 좀 있고, 그리고 창동이 택지개발지구예요. 그 외에 조금 더 있긴 하는데 어쨌든 우리 동부권에서는 그 정도밖에 없습니다. 자, 보시면은 요거 같은 경우는 신내 5단지 아파트, 대림 아파트인데, 대림 위브 아파트인데, 딱 보셔도 저층이죠. 저층. 진로도 사실 층이 높지 않아요. 여기가 고도 제한이 걸려 있는 곳이에요.
뒤쪽에 봉화산이 있고 그리고 앞쪽으로는 육군 사관학교가 있어서 서울시 경관규정이 강하게 걸려있는 곳인데 6호선 봉화산역에 내리면은 하얀색의 SH 아파트가 있는데 걔가 신혼희망타운 임대주택입니다. 그런데 일반 이쪽 신내동 아파트들에 비해 높이가 1.5배에서 2배 정도 높아요. 왜 그렇죠? 경관규정을 뚫었어요, 걔가. 그 근처에 육군 사관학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걔 혼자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묶이면서 굉장히 높이 아파트를 굉장히 높이 짓게 되었는데 이게 아주 유의미한 사례인 게 서울시의 경관규정은 굉장히 강력하지만 그보다 더 우월한 공익이 있으면 종상향이 가능하다라는 그런 점들을 시사해주는 아주 의미 있는 건물이죠. 자, 보시면은 창동 화곡 역세권 용도 상향에 복합 개발을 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고, 이 말이 이제 쭉쭉쭉 읽어보면은 서울의 택지개발지구 51곳이 있는데 어쩌고저쩌고 있습니다. 그 전부 다 보면은 서울 외곽 지역이에요. 신내동, 뭐 상계동이 있고 공릉동, 상계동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내용을 좀 보면은 결국은 이런 택지개발지구이면서 역세권이고 임대를 수용한다면 준주거로 종상향하겠다라는 입장이고, 서울시와 국토부 간에 지금 조율 중이고 이게 곧 법으로 통과될 예정입니다. 왜 계속 종상향을 해줄까요? 서울시에서 경관 규정을 강하게 들이밀고 스카이라인에 신경을 쓰지만 왜 계속 서울시가 이렇게 종상향을 검토할까요? 그 해답은 요번에 태릉 그린벨트 임대 사건에서도 나왔듯이 서울은 택지가 부족합니다. 절대적으로. 아파트 지을 땅이 부족해요. 그러면 기존에 있는 땅들을 잘 활용해야 됩니다. 한전부지나 이런 공유부지 같은 경우를 계속 이전시키면서 그곳에 주거지를 공급하거나 아니면 그 주변 주거지를 위한 인프라를 세팅하거나 그런 노력들을 하는데 그것도 한계가 있죠. 그래서 기존 재건축 예정인 아파트들의 그 용적률을 상향해주는 그런 방법들로 계속 하는 거고, 결국은 선진국이 되면 될수록 뭐 뉴욕 같은 곳처럼 고밀도 개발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거죠. 예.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 한번 꼭 읽어보세요. 쭉쭉 읽어보시고, 도시계획상 광역중심 창동 상계 지역이나 어쩌고저쩌고 지역의 용적률 상향해 줬는데 이렇게 뭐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그럼 준주거 지역의 용적률은 얼마죠? 500%입니다. 500%까지 하겠다. 아파트로 지으면 기본적으로 그냥 40층 이상 지을 수 있는 그런 겁니다. 예.
자, 내용으로 돌아와 보면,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상계주공 아파트들이 재건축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재건축 진행을 하고 있는데 16개 단지가 있는데 상계주공이 그 16개 단지마다 재건축 수익률이 달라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16개 단지가 서열화가 가능한데, 제가 볼 때는 이 법이 통과가 되고 임대 수용만 한다면 충분히 상계주공들은 전 그 단지들이 재건축 수익률이 상당히 좋거든요. 추가 분담금은커녕 환급금이 나오는 단지들도 꽤 많아요. 그래서 지금 상계주공들이 안전진단을 추진을 하고 있는데 어느 단지가 좋냐 안 좋냐를 따지기보다는 내 자금에 맞춰서 그냥 빠르게 매수하시는 게 돈 버는 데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정부의 도심 주택 공급 확대 방안에는 공공성 강화를 조건으로, 이 공공성 강화는 일단 임대 집어넣겠다 이거고, 조건으로 역세권 주거지의 준주거 종상향 및 용적률 제한을 완화해 주겠다 해서 제가 봤을 때 역세권 청년주택의 규정을 준용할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그렇지 않나요?
네. 네, 저희도 그걸 바탕으로 지난 3월에 임장반을 구성했을 때, 그런 규정에 따라서 만약에 재건축 사업을 계산을 하면은 사업성이 충분히 개선될 수 있다. 그렇게 썼거든요. 그러고 나서 4월달 되니까 바로 이런 법안이 지금 만지작 만지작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급하게 칼럼을 쓴 거죠.
네.
네.
중랑구 신내 시영단지들이 강력하게 고도 제한이 막혀 있는데 과연 그 단지들의 사업성을 좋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연구하고 연구하고 연구한 끝에 서울의 사례를 찾아냈어요. 그게 바로 봉화산 역세권의 그 SH 신혼희망타운이고, 걔가 그렇게 용적률 상향됐으니 나머지 이제 서울시에 강하게 경관 규정이 걸려있는 그런 단지들도 결국은 일정한 조건만 충족하면은 사업성은 완화되겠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임장반 자료에는 이미 집어넣어서 그런 걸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나서 얼마 후에 요런 뉴스가 나온 거고, 그래서 칼럼을 쓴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공공성을 강화하겠다. 그래서 역세권 공공임대주택 사업을 주거 1종 및 해제구역에도 허용하겠다. 자, 1종 주거지역은 아파트를 지으면 4층까지밖에 못 짓는데 기본적으로 4층은 아파트로 인정이 안 되기 때문에 빌라 사업이에요.
산동네에서 보통 많이 하는 사업인데 이러한 종상향을 하는 거, 준주거 종상향 및 용적률 제한을 완화하는 거 일종 지역에도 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30년 이상 된 노후 임대아파트 종상향 재건축. 자, 국토부에서는 기본적으로 단지들이 있으면 임대단지들부터 먼저 재건축을 실시하겠다라고 해서 중계 1단지랑 그 번동주공 같은 임대단지들을 먼저 하겠다라고 뉴스에 나왔죠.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되냐면 번동주공 2단지 임대아파트가 먼저 재건축을 한다면 내 아파트 옆 단지가 재건축을 하는데 번동주공 1단지 같은 경우도 현수막 내걸고 추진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해서 통합 재건축을 해도 되고 따로따로 재건축을 해도 되고요. 그래서 번동주공이나 뭐 중계주공이나 이렇게 임대가 끼어있는 주공단지들, 그 주공단지들은 이제 상계주공과 마찬가지로 뭔가 시작하려고 하겠죠. 자, 서울시는 일단 전체 택지개발지구에서 규제를 완화하는 것으로 가닥을 잡았다 해가지고 현재 국토교통부와 협의 중이고, 앞으로는 택지개발지구 내 모든 구역에 역세권 고밀도 개발을 허용할 예정이다 해서 서울 역세권 인근의 2, 3종 주거지역 3종 해봐야 300%밖에 안 됩니다. 자, 300%밖에 안 되고 이 300%도 기부 채납을 해야 끝까지 받을 수가 있는데 그 사례가 이제 래미안 센터피스죠. 30층 넘게 지은 아파트. 그런데 이런 사례가 서울시에선 드물어요. 300%를 받는 사례가. 그래서 이 준주거지역 500%까지 해준다는 건 엄청난 특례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 아파트 입주해서 사는 거 아니면 보통 임대세대랑 같이 살기 싫어하시는데 아파트 들어가서 사는 거 아니면 내가 그냥 전업 투자자로서 돈 벌기에는 상당히 수익률이 좋죠.
네.
예. 이거 구제 제대로 받는 게 창동주공 17단지 같은 경우 구제를 제대로 받죠. 예. 그 세대가 상당히 많아서 재건축 수익률이 좀 약간 미치지 못하는데 창동주공 17단지도 택지개발 지구이면서 녹천 역세권이거든요. 그래서 임대를 수용만 하면은 준주거로 상향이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추가 분담금에 대한 부담이 상당히 줄어들게 되죠.
네, 결국에는 이 추가 분담금이 제일 핵심일 것 같아요.
예. 네.
저도 그 관점에서 처음에 글을 썼는데, 그러니까 재건축이 모든 사람들에게 혜택만이 될 수는 없는 게, 추가 분담금, 그러니까 1인이 그 재건축 신축 아파트를 만드는 데 있어서 얼마 정도 1인당 납부하는 금액이 있다. 그렇게 되면은 만약에 내 소득이 고작해야 연봉 한 2천만 원, 3천만 원밖에 안 되는데 갑자기 추가 분담금 1억 내라 하면은 뒷골이 좀 쓰러지겠죠?
네.
근데 만약에 준주거 지역으로 종상향을 받고 오히려 추가 분담금이 아니라 그 보상금, 그러니까 전문 용어로는 환급금이라고 하거든요. 이 환급금을 받을 수 있다면 누가 재건축을 반대를 하겠어요? 원주민들도 재정착률도 확실하게 100% 늘어나게 되겠죠.
반대를 할 수 있는 단지들은 있어요. 중계 주공도 택지개발 지구인데 은행 사거리가 있죠. 거기 주민들은 임대를 수용하지 않고 추가 분담금을 분담해서 그냥 지어버릴 가능성이 있는데 그건 그렇다 치고 어쨌든 핵심은 이겁니다. 공공성 강화가 전제가 되어야 할 것. 늘어난 용적률의 절반을 임대주택으로 공급을 해도 그냥 잘 생각해 보세요. 상계주공의 3종 주거지역 아파트가 있는데 걔가 재건축을 해서 30층까지 지을 수 있어요. 그런데 용적률을 준주거로 허락을 해서 만약에 40층까지 지을 수 있다고 서울시에서 허가를 해주면 5층만 임대해놓고 5층에 대해서는 우리의 수익이에요. 엄청난 수익이죠. 늘어나는 수익. 예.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3종이라고 해서 30층까지 못 지어요. 참고로 서울은. 자, 그리고 역세권 범위 이 반경 500m 이내일 것의 아파트일 것, 과거 택지개발 지구의 아파트일 것. 자, 역세권 범위가 반경 500m 이내입니다. 자, 이 역세권의 범위가 반경 500m인데 이거는 이제 서울시 그 공무원들이 쓰는 용어와 그리고 법률 용어가 좀 상이하지만 일단 이렇게 반경을 일단 잡긴 잡았습니다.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2부에서는 어디가 택지개발 지구인지 그거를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